반갑습니다. 77입니다. 오늘 얘기는 그 지붕에 관한 얘기인데, 지붕은 재료도 다양하고 또 그런 어떤 디자인이 그 지역에 따라 또는 건물 그 뭐라 그럴까 구조에 따라 여러 가지 영향이 있고 그 좀 다릅니다. 그래서 지붕은 여러 가지 모양에 따르면은 이제 크게 나누면 그냥 이런 박공지붕이라 그래요. 박공지붕이 있고 또는 그냥 평지붕, 슬래브라 그러죠. 슬래브라 그러고 그냥 경사지붕도 있고 또 뭐 우리나라 전에 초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구스름하게 아주 이쁘게 돼 있죠. 짚을 엮어서 하는데, 현대에 들어와서 이제 물류 교역이 활발히 되면서 외국 것들을 많이 이제 수입해서 그렇게 건축 자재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옛날부터 그 초가 지붕 아니면은 기와 지붕을 썼죠. 기와. 그 기와는 점토를 불에다 구워서 소성기와입니다. 소성기와. 근데 이 소성기와가 외국에 뭐 이탈리아나 그쪽에 기와, 소성기와하고 좀 달라요. 그거 좀 이따 얘기하고. 그래서 우리나라 전통 기와는 검정기와입니다. 검정기와. 그리고 이탈리아 쪽 저쪽 피렌체 그쪽에는 거의 이제 빨강색 기와예요. 그런 붉은 기와를 씁니다. 그리고 프랑스 쪽 그쪽에 가면은 이 지붕들이 전부 뭐 금속성인데 푸르스름하게 보여요. 푸르스름하게. 프랑스 쪽에 벨기에 쪽이나 그쪽 독일 18, 19세기경에 지붕을 전부 그 징크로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아마 프랑스 쪽 지붕이 거의 한 80% 이상이 그 푸르스름한 금속, 그 징크 지붕입니다. 징크. 징크가 아연이거든요. 아연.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뭐 요새 징크 판넬도 있고 징크 지붕도 많이 하고 징크로 외장재도 많이 하는데, 그 원래 징크는 그 아연입니다. 아연. 그래서 부식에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동, 구리보다는 가격도 싸고 그 말하자면 제조, 가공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부식도 강하고 내부식성이 좋고, 그래서 징크를 많이 쓰는데, 요즘에 우리나라에서도 뭐 징크 재료 지붕에도 쓰고 벽에도 많이 쓰는데, 징크가 사실 말이 징크지 제 영상에도 지난 영상에도 자세하게 구별을 했지만은 그 원 순수 징크가 있습니다. 오리지널 징크가 있고, 그 다음에 알루미나 징크라 그래요. 그래서 그 바탕이 징크가 아니라 알루미늄 판입니다. 알루미늄 판. 그래서 겉에다가 징크를 도금하거나 징크를 코팅한 거예요. 그 다음에 리얼 징크라 그러는데 말이 리얼이지 리얼이 아닙니다. 이미테이션 징크라고 해야 맞는데, 이미테이션 징크. 칼라 철판이에요. 말하자면 철판에다가 예? 아연 도금이 된 그런 철판에다가 거기다가 칠을 했어요. 징크 색깔에 말하자면 페인팅을 했다, 코팅을 했다. 그거를 리얼 징크라고 해요. 어쨌든 그 프랑스 쪽에서는 지붕에 또 징크로 많이 했습니다. 그 이탈리아 쪽은 그 소성기와인데 붉은 기와로 했고, 아, 우리나라는 왜 하필 그 검정색이냐? 점토를 소성했는데도 왜 검정색을 썼냐? 거기에 아주 굉장한 우리 조상들의 이 지혜가 있습니다. 자, 기와를 만들 때 일정한 크기가 있겠죠. 크기를 틀에다가 만들어서 일단 점토를 건조를 시켜야 돼요. 안에 건조가 덜 되면 습기가 있으면 가마에 넣어서 구웠을 때 그 물이 증기로 폭발적으로 되면서 그게 터져 나갑니다. 그래서 수분이 다 빠져가지고 건조가 돼야 돼요. 건조가 된 기와를 청기와처럼, 예? 청기와 뭐예요? 아주, 예? 우리나라 저 청와대나 청기와도 쓸 수가 있어요. 왜? 그 비싸서 못 쓰는 거예요. 그리고 옛날에는 고려시대, 조선시대 때는 법으로 막았어요. 아무리 돈이 많은 그 양반집, 그 대감집도 청기와를 쓰면 안 됩니다. 유약 쓴 그 기와를 쓰면 안 돼요. 그거는 너무 뭐라 그럴까, 사치다, 국가적으로 낭비다, 너무 호화스럽다. 그래서 법으로 막았어요. 기와뿐 아니라 그 우리가 단청이라 그래서 단청에는 오방색이라고 우리 전통에 그 색상을 써요. 검정, 하양, 뭐 파랑, 노랑, 빨강 이렇게 이제 오방색이라는 걸 쓰는데 그걸로 단청을 하고, 또는 이제 거기다 금분을 넣어서 금칠까지 하는데 그거는 궁궐이나 하는 거지 그 개인 주택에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쓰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단청에 대한 그런 제한 법규도 있었어요, 옛날에. 그러면은 자, 청기와 같은 거는 유약까지 발라서 구워야 되니까 굉장히 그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공정도 굉장히 많이 걸리고. 그래서 이 아이디어가 있었어요, 우리 옛날 조상님들이. 그러면 기와라는 게 뭡니까? 지붕 아니에요. 그래서 물이 닿고 겨울에는 또 굉장히 또 추우면은 그게 기와가 영하 뭐 20도 이상 또 견뎌야 돼요. 우리나라도 검정 기와를 안 쓰고 그냥 옛날부터 기와를 구워서 그냥 붉은 기와 그거를 썼다. 우리 적벽돌 있잖아요. 빨간 벽돌. 그거랑 뭐 크기가 달라서 그렇지 구워서 성형하는 거는 똑같아요. 그럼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겨울에 자 기와에 눈이 오고 그래서 물이 스몄어요. 물이 스몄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져 가지고 막 영하 15도 막 이렇게 돼요. 그러면 그 톡이라 그러죠. 우리가 소성 제품이 이 굽기 온도에 따라서 한 네다섯 가지로 나눕니다. 예, 재료가 흙은 비슷해도 굽는 온도에 따라서 그 결과물이 달라져요. 그래서 제일 높은 온도로 굽는 것이 자기질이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좀 낮은 온도가 석기질.
그 다음에 낮은 온도가 도기질이라 그래요. 도기질. 그 다음에 제일 낮은 온도로 하는 게 토기질입니다. 토기. 예, 토기라면은 우리 옛날에 못 보신 분들도 많아요. 우리 떡시루 같은 것도 있었어요. 떡시루, 뭐 기와 이런 것들이 토기라 그럽니다. 토기. 그 굽는 온도에 비례해서 그 물의 흡수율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흡수율이 제일 작은 게 자기질, 그 다음에 작은 게 석기질, 도기질, 토기질 이렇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요즘에 쓰는 욕실 같은데 벽 타일이 그게 도기질 타일입니다. 말하자면. 근데 유약을 발랐죠. 그래서 유약 때문에 코팅이 돼서 물이 흡수가 잘 안 돼요. 근데 유약을 안 바른 도기질 타일을 그냥 붙였다. 예? 그러면은 욕실에는 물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물이 흡수된 상태에서 영하 온도로 내려가서 그게 얼면은 터집니다. 예, 박리가 돼버려요. 예, 동파가 되는데. 그래서 특히 야외에 쓰는 거, 야외에 타일을 쓴다. 그럼 타일 종류가 최소한 석기질로 돼서 또 두께도 좀 두툼해야 돼요. 석기질 자체는 흡수율도 작고 동파에 강하기 때문에 괜찮은데 거기 밑에 접착 몰탈 밑에 습기가 들어가서 또 얼어서 이 통째로 이렇게 탈락되는 수가 있어요. 동파로 인해서. 그래서 좀 두꺼운 거, 예, 그런 거는 타일이라도 석기질로서 바깥에 바닥에도 쓸 수 있어요. 주차장 같은데 얼어도 괜찮고. 자, 그러면은 검정기와는 어떻게 돼서 검정기와냐? 자, 토기질을 맞습니다. 도기질, 토기질 맞는데 흡수율을 낮추기 위해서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머리를 썼냐면은 그 흙과 흙 사이에 그 틈에 탄소 알갱이가 들어가서 꽉 메워줍니다. 그러면 흡수율이 낮아질 거 아니에요? 그 기와에 그 미세한 돋보기 현미경으로 보면은 그 안에 굉장한 틈이 많아요. 틈이 있기 때문에 물을 흡수하는 거 아니에요. 그 틈에 크기만큼 물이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근데 물의 흡수를 적게 하기 위해서 그 안에 탄소 알갱이로 꽉 채웠다. 탄소가 깜장색이니까 기와가 검게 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탄소를 거기다 집어넣냐. 자, 가마에다가 기와를 구울 때 기와가 이제 어느 정도 소성이 돼서 다 이제 소성 거의 다 될 무렵에 그 가마에 아궁이 입구에 그 소나무 생가지를 막 갖다 집어넣고 거기다가 벽돌을 싸서 가마를 완전히 막아버려요. 자, 그러면 그 연소 재료가 들어갔는데 그게 다 불에 활활 탈려면은 산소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구멍을 딱 입구를 막아보니까 산소 공급이 안 되죠. 그래서 불완전 연소라 그럽니다. 그러면은 산소가 없이 열에 의해서 그게 타게 되면은 그 탄소 알갱이들이 엄청 나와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껌댕이죠. 껌댕이. 굴뚝에서 나오는 그 검정, 숯검정. 그 껌댕이들, 알갱이들이 미세한 탄소 알갱이들이 기와 안으로 다 들어가요. 들어가서 그 탄소 알갱이가 그 공간을 꽉 채워버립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기와는 전통기와, 검정 기와는 흡수율이 작기 때문에 겨울에 동파되고 그런 거 없어요. 그래서 우리 사찰도 그렇잖아요. 뭐 1000년, 뭐 500년 돼도 동파돼서 기와가 뭐 부실어진다 그런 건 없어요. 근데 반대로 우리가 스페인에서, 이탈리아에서 그 스페니쉬기와, 그 붉은색 그 기와를 수입을 했어요. 해가지고 해놨어요. 몇 년은 괜찮겠죠. 근데 걔는 이 검정 기와보다 흡수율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파될 우려가 좀 더 많다. 물론 이탈리아나 뭐 그쪽 피렌체 쪽도 겨울에는 좀 춥겠죠. 근데 우리나라만큼은 안 추워요. 우리나라만큼은 안 춥기 때문에 그 동파에 대한 그런 배려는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쪽에 보면은 정말 이탈리아 쪽 높직한 성당에서 그냥 그 마을 전체 시내를 사진 찍으면은 전체가 그냥 빨갛죠. 지붕이 빨갛고, 우리나라 옛날 아마 조선시대 그냥 이 사대문 안에 사진들 찍으면은 저렇게 그 우리나라도 지금 전통 그 가옥 보존 지역 있잖아요. 전부 검정색 기와예요. 검정색 기와. 그리고 프랑스 쪽, 벨기에 쪽에 지붕을 또 찍으면은 징크판이라서 전부 푸른 색깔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건 재질에 관한 얘기였고, 또 알프스 쪽에 가면은 이 지금 재질이 문제가 아니에요. 재질을 뭘로 했던지 간에 알프스 쪽 또는 저 로키 산맥 주변 가면은 지붕을 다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무슨 고딕 양식의 무슨 성당도 아닌데 지붕을 이렇게. 그거 왜 그래요? 적설 하중에 대해서 이게 평평하게 해놓으면 눈이 뭐 엄청 쌓여가지고 눈 무게 무시 못합니다. 눈이 많이 오는 거. 가까운 일본의 북쪽 삿포로 지역 그런데도 눈이 엄청 많이 와요. 눈 쌓인 게 버스 높이 2배 이상 막 벽이 돼가지고, 예? 그런 눈이 많이 오는데 눈 무게 엄청 그래가지고 쌓이면은 눈이 흘러내리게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모양도 또 이렇게 또 빽죽한 지붕이 또 이쁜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기능에 따라서 또 그 지역 기후에 따라서 지붕이 그렇게 달라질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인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뭐 목조 지붕 같은 데는 아스팔트 싱글 재질도 있고, 금속적으로는 그런 징크판, 또 이미테이션 징크, 그걸 리얼 징크라 그런다. 그래서 웃기죠. 네, 그런 거. 그 다음에 뭐 동판으로 하는 거는 지금 구리값이 무지무지 비싸가지고 뭐 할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근데 동판으로 하는 거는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옛날에, 예? 로마 시대 때, 그런 그리스 시대 때 지붕 재료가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기껏해야 그 금속이라는 거는 그 동은 이게 유연하다 그러죠. 얇게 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동판으로 지붕을 씌운 거예요. 그것도 동은 철제보다 온도에 따라서 이 신축 팽창이 3배나 크기 때문에, 예? 거멀접기라고 여러분들 검색해 보세요. 이 동판과 동판을 이을 때는 그냥 리벳으로 박아서 또는 뭐 용접을 해가지고 녹여서 납땜이나 뭐 구리댐으로 하는 게 아니라 거멀접기라고 이렇게, 예? 구리판을 접어서 그렇게 연결을 해요. 왜? 얘가 온도에 따른 신축이 너무 크기 때문에 거멀접기에서 말하자면 이 유동성을 줘야 돼요. Expansion, 예? Expansion, 그 신축에 대한 유동성을 줘야 됩니다. 안 그렇고 그걸 다 그냥 움직이 못하게 딱 용접을 해버리면 얘네들이 그냥 자기네 온도 스트레스를 받아서 다 망가져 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방바닥에 구리 파이프가 지금은 안 쓰여요. 걔네들 그나마 움직이라고 자갈을 깔아주는데 그 자갈이 축열재가 아니라 자, 동파이프가, 난방 동파이프가 늘어났다 줄었다 하는데 좀 편안하라고 자갈을 채워줬던 거예요. 근데 그런 걸 모르고 그냥 자갈 안 하고 그냥 세멘트 몰탈 다 묻어버리니까 얘가 늘어났다 줄었다 늘어났다 줄었다 하다 결국은 어디에 이렇게 파이프가 쭉 갔다 리턴하는데 이제 리턴하는데 거기 스트레스가 엄청나죠. 그래서 거기가 다 짜게져가지고 물이 새는 겁니다. 어쨌든 이 재료의 특성을 잘 알고 이제 선택을 하시고 또 가성비에 맞게, 그쵸, 뭐 성능 대비 싸면 좋고, 그 다음에 디자인하고도 또 어울려야 되잖아요. 그렇다고 뭐 77이 말대로 무슨 우리나라 전통기와 검정기와가 뭐 탄소가 들어가서 좋다 그래가지고 뭐 요즘에 어울릴 만한 우리 전통기와 덮어서 어울릴 만한 <laughs> 집은 한옥밖에 없어요. 한옥. 그래서 이런 점들이 있다 아시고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